그래서 조합이란 서로 다른 n개에서 <clears throat> 순, <clears throat> 순서를 선, 생각하지 않고 선택하기만 하는 것을 조합이라고 한다. 그리고 엔씨알이라고 쓴다. 오케이? 요거가 우리 여기 페이지에 있는 건 일 학년 때 했던 거야. 일 학년 삼각함수 뒤쪽에 나와 있는 순열 조합에서 한 거고, 원래 이제 조합만으로 푸는 문제도 유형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거는 안 나올 것 같아. 이건 나중에 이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그때 질문해 보시도록 하고요. 일단 중복조합 관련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조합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개념하고 공식만 알고 가자고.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나열하면 어떻게 될까? 엔씨알은 뭐냐면 택하는 경우의 수야. 택하는 경우의 수. 그럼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한다. 그 다음에 나열한다. 그럼 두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 몇 개지? 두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이 팩이야. 오케이? 근데 우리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안다고. 그게 바로 사 피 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사 씨 이는 사 피 이를 이 팩으로 나눠주면 돼. 오케이? 네, 요게 조합이야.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나열을 한 다음에 이 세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삼 팩으로 나눠준다는 건 순서 바꾸는 걸 없애버린다는 뜻이야. 오케이? 세 개가 순서를 바꾸는 경우의 수는 삼 팩이잖아. 그걸 한 가지로 카운트하겠다 이런 뜻이지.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엔씨알은 엔피알 나누기 알팩하고 똑같다. <clears throat> 근데 엔피알은 어떻게 된다고? 엔피알은 n factorial 나누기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 엔피알이라 그랬어. 이거를 알팩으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요게 된다, 이렇게. 이게 된다.
그래서 저 식에서 나오는 성질이 있는데 저 식에서 나오는 성질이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엔씨알이잖아요. 그치? 엔씨알인데 엔씨엔 마이너스 알을 구할 수 있다. 엔씨엔 마이너스 알은 먼저 요 앞에 거 factorial 해주고요. 그 다음 밑에는 요거 factorial 해주고요. 그 다음에 n에서 요거를 빼준 거 factorial을 해주는 거야. 요거 빼준 거를 n 마이너스 r 팩 나누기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여기가 n 마이너스 r 팩이고 여기는 n이 지워지면서 r 팩이 된다고, 그치? 그럼 이게 n 마이너스 r 팩 r 팩이야? n 마이너스 r 팩 r 팩? 어? 엔씨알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되는 거야. R. 이런 거라고. 칠 씨 삼은 칠 팩 나누기 사 팩 삼 팩이에요. 왜냐면 칠 씨 삼은 칠 피 삼 나누기 삼 팩이거든. 근데 칠 피 삼이 칠 팩 나누기 칠 마이너스 삼, 사 팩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칠 씨 사이기도 해. 오케이? 칠 씨 사는 칠 팩 나누기 삼 팩, 사 팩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아. 뭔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엔씨알과 엔씨엔 마이너스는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선택하는 거야. 세 명을 선택해서 선물을 주기로 했다고 쳐보자. 그럼 선물을 누구누구한테 줄 것이냐라고 하는 경우의 수는 칠십삼인데 이거는 이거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일곱 명 중에서 선물을 안 받을 네 명을 고르는 거랑 경우의 수가 똑같을 거라고. 안 그래? 선택을 할 세 명을 고르는 거랑 선택 안 받을 네 명을 고르는 거랑은 경우의 수가 똑같을 거란 얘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요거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증명은 요 combination의 공식, 오리지널 공식을 가지고 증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생님이 엔피알이, 엔피알이 요게 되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랬지, 그치? 예, 기억을 해야 된다고 한 것처럼 여기가 엔씨알이 된다는 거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오케이? 어. 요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풀 수 있는 경우가 많다.
뭐 산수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칠 피 삼은 칠 씨 사는 어떻게 하냐면 칠 씨 삼하고 똑같잖아. 그러면 분자는 세 개를 내려가는 거야. 세 개 이렇게 칠, 육, 오 이렇게 세 개 내려가고 밑에다가는 뒤에 거에 factorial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이게 사, 계산하는 방법이야. 오 씨 이는 오부터 두 개를 내려가. 이렇게 오, 오 두 개를 내려가. 오, 사야. 오, 사. 오, 두 개 내려가고 밑에다가는 이 팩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오 씨 이는 십이야. 다섯 명 중에서 두 명 고르는 경우의 수는 열 가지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사 씨 이 어떻게 계산한다고? 사부터 두 개 내려가 이렇게. 분모에다가 이 팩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섯 가지야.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문제에서 종종 이런 식으로 나오지. 어, A조에 네 개 팀이서 풀리그를 한다. 이때 경기 수가 몇 개냐 이거지. 예를 들어 올해 이제 월드컵을 하잖아, 그치? 월드컵 우리가 무슨 조야?
B조.
B조야. B조에 네 개 팀이 있지, 그치? 그럼 B조의 경기가 총 몇 개야?
네.
응? B조에 어, 사, 씨, 이 가지가 있는 거야. 우리 조에 누구누구 들어갔지? 우리 조에 벨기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 알제리? 몰라? 알제리 맞지?
모르겠어요.
벨기에랑 <clears throat> 알제리랑 우리나라랑 또 누구 들어갔어? 누구 들어갔어? 이렇게들 관심이 없으세요. 나는 왜 모르지 근데?
발리? 아닌가?
왜 내가 기억이 안 나지? 아무튼 뭐 뭔가 하나 있다고 치자고. 오케이? 그래서 몇 경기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경기가 존재하는 거야. 오케이? 물론 우리 팀 입장에서는, 우리 팀 입장에서는 몇 경기를 해? 세 경기 하지, 그치? 안 그래? 조별리그 세 경기 한다. 얘네 입장에서도 세 경기, 얘네 입장에서 세 경기, 얘네 입장에서 세 경기. 하지만 열두 경기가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지? 존재하는 경기 수는 사 씨 이 가지가 사 씨 이 가지. 응. 아, 왜 기억이 안 나지? 너무 약팀이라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나 봐. 강팀이 하나라도 있으면 <gasps> 어, 걔한테는 일 패 하겠네 뭐 이렇게 생각할 텐데. 왜 너무 조춤, 조추첨이 잘 됐다 그래가지고. 잘 된 게 뭐 어떻게 알아. 다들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있을 거야. 응.
그래서 어, 엔씨알하고 엔씨엔 마이너스랑 같고요. 계산하는 방법은 그렇게 되고요. 엔씨엔은 뭐 엔씨엔? 엔개가 있는데 엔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야. 전체 다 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몇 가지가 있어? 한 가지가 있는 거야. 오케이? 엔씨영은 뭐야? 한 개도 안 택하는 경우의 수야. 한 개도 안 택하는 경우의 수는 한 개로 하기로 했다 그랬지, 그치? 한 개로 하기로 했어. 다음 사 번. 사 번 잘 알아둬야 됩니다. 사 번. 사 번. 엔씨알하고 엔씨엔, 엔씨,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씨, 엔씨, 뭐 엔씨알하고 똑같아. 이럴 거야. 오 씨 삼은요, 사 씨 이하고 사 씨 삼의 합이야. 칠 씨 삼은 칠 씨, 칠 씨 이가 아니지. 육. 육 씨 이와 육 씨 삼의 합이야. 이게 저 공식인데, 어, 물론 여기 있는 엔씨알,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씨, 알을 다 요 모양으로 풀어가지고 통분을 하면 똑같이 나와. 근데 그건 이제 계산이고 의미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의미를. 일곱 명 있다고 쳐보자. 이렇게 일곱 명 있어. 일곱 명 있는데 이 중에 세 명을 추첨해서 선물을 주기로 했어. 오케이? 이렇게 생각을 해봐. 내가 일곱 명 중에 한 명이야. 이 중에 세 명이 선물을 받는데. 오케이? 어. 그럼 누구누구 누구가 선물을 받을 것이냐. 그 경우의 수가 바로 칠 씨 삼이겠지, 그치? 근데 이 칠 씨 삼은 두 종류가 있는 거야. 어떻게 두 종류가 있냐면 내가 받는 거랑 내가 못 받는 거. 안 그래? 그렇게 딱 두 종류밖에 없어. 그치? 내가 어느 일곱 명 중에 하나 들어있고 내가 이제 추첨을 반, 단 받는다고 치면은 경우는 둘 중 하나로 내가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 내가 뽑히거나 안, 뽑- 안, 안 뽑히거나. 만약에 내가 선물을 받기로 했다면 남은 여섯 명 중에서는 두 명만 고르면 되지, 그치? 내정이 돼 있는 거야. 어? 추첨하는 사람이랑 짰어. 야, 내 거 알지? 내 거 그거 표시해놨다. 내 거 뽑아. 그럼 내 입장에서는 어때? 난 무조건 뽑히는 거야, 그치? 어? 선물은 여섯 명 중에서 두 명만 추가로 뽑으면 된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안 뽑히는 경우라면, 아, 난 이런 거에서 한 번도 된 적이 없어. 난 무조건 안 뽑힐 거야. 그럼 쟤네 여섯 명 중에 세 명이 가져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경우에서는 몇 가지인 거야? 나 빼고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선택해서 선물을 주는 경우의 수가 내가 안 들어가는 거라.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어때? 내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어찌됐건 우리를 나를 포함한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에게 선물을 주는 경우의 수가 될 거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니? 다섯 명 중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떤 특정 한 명을 무조건 뽑는 경우랑 어떤 특정 한 명을 무조건 안 뽑는 경우의 합이라. 뭔 말인지 알겠지? 어떤 특정 한 명을 무조건 뽑는다면 걔는 뽑히기로 했으니까 네 명 중에 두 명만 더 뽑으면 되는 거야. 근데 어떤 한 명은 무조건 안 뽑기로 했어. 넌 안 돼! 무조건 안 돼! 그러면은 다섯 명이 아니고 실제로 그냥 네 명이 되는 셈이라. 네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방금 말한 경우 요거 두 개를 합하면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되겠다. 오케이? 요게 그 의미야. 요거 잘 알고 있어야 돼. 어, 왜냐면 이항정리라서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또 뭔가 공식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지. 여기 이제 조합의 기본 성질이고요. 조합은 뽑는다 하면은 그 경우의 수를 조합으로 하는 거야. 개념 체크 다음을 구해라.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사탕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 아, 이 조합은 서로 다른 거여야 돼. 다른 거. 오케이? 그래서 사람이면 조합이야. 사람은 다 틀린 걸로 간주를 한다고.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사탕에서 두 개를 고르면 몇 가지? 오 combination 이. 오 씨 이 가지. 오케이? 밑에 있는 열두 명의 수영선수 중에서 시합에 나갈 세 명의 선수를 선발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십이 씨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십이 씨 삼 어떻게 계산한다고? 십이 씨 삼 어떻게 계산해? 분자에는 십이부터 세 개 내려간다고. 세 개. 십일, 십까지. 밑에는 삼 팩. 뒤에 있는 거 삼 팩. 다음! 중복조합. 아, 중복조합 어렵다. 중복조합 이제 어, 너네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는 없다가 교육과정 새로 바뀌면서 들어온 애거든요. 중복조합은 뭐냐면 뽑긴 뽑는데 중복을 해서 뽑을 수 있는 거야. 중복을 해서. 여기 앞으로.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알개를 뽑는 경우의 수를 중복 조합이라고 한다. 기호로는 H를 쓰고요. H. 앞에 있는 거에 서로 다른 것의 개수인데 서로 다른 종류의 수라고 해두는 게 좋아. 서로 다른 종류. 종류수야. 종류수. 선택하는 것의 개수를 이제 뒤에다 놓는 거지. 어, 간단히 생각하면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일, 이, 삼 이라고 하는 숫자 카드가 세 개가 있는데, 숫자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중복을 허용해서, 중복 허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경우의 수는, 아, 이거는 중복 순열이네. 자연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생각하자고요. 그러면 이거 일, 이, 삼으로 하면 너무 좀 거시기 하고. 과일 가게에 갔어. 과일 가게에 갔더니 이쪽에는 사과가 잔뜩 잡혀. 사과가. 이쪽에는 배가 잔뜩 들어있어. 여기에는 감이 잔뜩 들어있다. 그래서 이렇게 파는 거야. 자, 종류에 관계, 관계없이 무조건 네 개 천 원이다. 이렇게 판다고 치자. 오케이? 응. 그럼 어떻게 살 거야? 어진이?
사과 두 개가.
사과 두 개랑 감 두 개 살 거야? 배는 싫어하나 보지?
예.
영규는 어떻게 살 거야?
사과 네 개.
사과 네 개 살 거야? 응. 시에는 어떻게 살 거야?
네네.
응. 그런 경우의 수가 몇 개냐? 어떻게 계산한다? 몇 종류가 있어? 세 종류가 있지, 그치?
세.
이 중에서 네 개를 선택을 하는 거야, 이렇게. 요게 중복을 허용한 조합이야. 순서 상관있나? 사과, 배, 사과, 배 한 거랑 사과 두 개, 배 두 개 한 거랑 똑같지, 그치? 한 가지로 취급하는 거야. 이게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뽑혀 나온 결과만 우리가 구분을 한다는 거지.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엔에이치알이라고 하는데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엔에이치알은요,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과 같다라고 하는 게 알려져 있어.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
육 시 사.
육 씨 사랑 똑같아. 육 씨 사는 뭐랑 똑같다고? 육 씨 이랑 똑같아. 그래서 몇 가지가 있는 거야? 육, 오, 이, 일 하면은 열다섯 가지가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경우의 수가 열다섯 가지라는 건 이런 뜻이야. 열여섯 명이 여기 과일 가게에 가서 과일을 샀다면, 열여섯 명이 샀다면 그 중에 적어도 한 명은 다른 누군가와 같은 조합으로 샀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이 열다섯 가지. 사과, 배, 감을 네 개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한 봉다리 만든다고 쳤을 때 봉투 안에 들어있는 구성물의 종류 수는 열다섯 가지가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응. 이해돼? 요게 중복조합의 개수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중복조합. 같은 게 여러 개 있는 경우, 한 개를 여러 개 뽑아도 되는 경우. 뭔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되나요? 여기 있지, 그치? 여기, 여기 엔에이치알은 요거와 같다. 당연히 증명할 수 있는데 증명하기 조금 어렵다. 조금 어렵다. 요 밑에 개념 어프로치를 읽어보면 돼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세 개의 문자 A, B, C에서 중복을 허용, 허락해서 여섯 개의 문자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육이다 라고 하는 음 아닌 정수해의 개수를 구해본다고 해보자고. 이렇게. 오케이? 그럼 이게 중복조합이야. 이게 중, 왜 중복조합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음 아닌 정수해 중에 뭐뭐 있을까? A, B, C라는 순서쌍을 쓴다고 치면 일, 일, 사 이런 게 있지, 그치? 요거는 분명 요거의 해야. 그치? 이, 이, 사, 빵! 이런 것도 있지, 그치? 음 아닌 정수니까 영도 되잖아. 마이너스만 아니면 되잖아.
영, 육, 영 이런 것도 있지? 요게 몇 개냐고, 이런 게 몇 개냐고. 요게 몇 개인지 세보자 이런 얘기야. 이 요게 몇 개 있냐라고 하면 당연히 세 개 중에서 여섯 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랑 똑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여기, 여기에 이제 상자에 A 카드가 잔뜩 들어있는 거지, 이렇게. A 카드가 잔뜩 들어있어. B 카드도 잔뜩 들어있어. C 카드도 잔뜩 들어있는 거야. 이렇게. A, B, C 세 종류의 카드가 있어. 자, 여기서 여섯 개 가져가. 이렇게 해봤다고 치자고. 여기서 여섯 개 가져가. 어떻게 가져갈 거냐고. 그 가져가는 경우의 수가 바로 요 정수의 개수랑 일치할 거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얘는 어 얘는 아, A, B, C를 전부 다 카드라고 생각하고 A가 일이고 B가 일이고 C가 사라는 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A 카드를 한 장 뽑고요. B 카드 한 장 가져가고 C 카드 네 개 가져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A 카드, B 카드, C 카드 합쳐서 여섯 장 가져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A 카드 두 개 가져가고 B 카드 네 개 가져간 거야 이렇게. 오케이? 얘는 A 카드 안 가져가고 B만 여섯 개 가져간 거지 이렇게. 오케이? A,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가져가는 경우도 있겠지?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그냥 가져가는 거야. 순서는 상관이 있어 없어? 아, 순서는 상관이 없는 거야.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얘가 조합인 거야. 자, 결국 얘의 정수의 개수는 요렇게 숫자 카드를 뽑아가는 경우의 수와 같은데 요게 몇 가지냐 이거지. 요거 몇 개지냐 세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고안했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여기 있는 짝대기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어요. 짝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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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대기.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문자가 바뀔 때마다 짝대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도 짝대기가 이렇게 있다고 해. 한 개밖에 없네. 그럼 얘는 짝대기가 끝에 있는 거야. 이렇게. 얘는 짝대기가 양쪽 끝에 있는 거고 얘는 짝대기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짝대기 두 개를 경계로 해서 왼쪽에는 A를 놓고 가운데는 B를 놓고 양쪽 그 오른쪽에는 C를 놓자 이렇게 룰을 정하고 짝대기를 막 옮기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짝대기를 옮겨서 짝대기 왼쪽에 한 개가 오고 짝대기 왼쪽에 한 개가 오면은 A 하나, B 하나, C 네 개 뽑는 거지. 짝대기를 여기랑 여기에 놓으면은 짝대기를 여기랑 여기에 놓으면 왼쪽에다가 A 두 개 놓고 가운데다가 B 네 개 놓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생각한다고. 짝대기 두 개랑 여섯 개를 합치면 총 몇 개 자리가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리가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경우는 여기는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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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잖아, 그치? 얘는 여기랑 여기에다가 짝대기를 이렇게 쫙 놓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왼쪽 짝, 짝대기 왼쪽에는 A, 짝대기와 가운데는 B, 오른쪽 짝대기 오른쪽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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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얘는? 짝대기를 어디다 놓은 거야? 짝대기를 맨 처음과 맨 끝에다 놓은 거야. 그럼 왼쪽에는 없잖아. 그냥 A를 안 뽑은 거야. 오른쪽이 없잖아. C를 안 뽑은 거야. 다 B를 뽑은 거야. 이렇게 생각해. 그럼 결국 이 정수의 개수는요. 정수의 개수는 여덟 자리 중에서 짝대기를 놓을 두 자리를 고른 거와 경우의 수가 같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A, B, C를 중복 허용해서 여러 개, 여섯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요거랑 경우의 수가 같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엔에이치알이라고 하는 중복 조합의 개수는 우리가 combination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야. Combination. 오케이? 그래서 이 combination 여덟 개가 뭐냐면 총 여섯 개를 뽑는 거고요. 여섯 개. 그 다음에 세 종류잖아요. 그치? 세 종류에서, 세 종류에서 종류 수에서 한 개를 빼면 이게 이 짝대기 수가 나오는 거야. 짝대기 수. 그래서 엔에이치알에서 N 더하기 N 더하기 R 빼기 일이 앞에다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음. 이건 어디까지나 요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는 걸 설명해 주는 건데 이해 못해도 상관없다. 오케이? 우리가 중복조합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이유를 증명하시오. 이런 문제는 안 나와. 오케이? 계산 방법만 알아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다. 알겠니? 어떻게 계산한다고? 자, 이거는 그러니까 종류가 몇 개인 거야? 종류가 몇 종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육이다. 몇 종류가 있는 거야? 세 종류가 있지. 몇 개 뽑는 거야? 여섯 개 뽑는 거야. 이건 어떻게 계산한다고? 삼 더하기 육을 해. 구. 그 다음에 일을 빼. 어, 팔. 씨 육하고 같은 거야. 팔 씨 육은 팔 씨 이랑 같다고. 알겠니? 요것이 중복조합입니다. 문제는 이제 뭐냐면 어떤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중복조합인지 아닌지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 중복조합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내? 첫 번째, 순서가 없으면 조합이니까. 조합이야. 오케이? 순서가 없으면. 순서가 없다. 두 번째, 같은 걸 여러 개 뽑을 수 있다. 똑같은 게 여러 개 있다. 이러면 중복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다음 페이지에 개념 체크했는데 일 번하고 이 번 한번 해봐.